안녕하세요. 쪽집게 보살입니다. 쪽집게 보살이 다 이렇게 귀인을 만날 수 있는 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복을 타고난 월생은 몇 월생일까요? 또 돼지의 금전운을 재물운을 타고난 월생은 누구일까요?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안쓰럽고 가엾다 벗어나는 띠 월생을 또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천복 만복이 터지는 띠가 또 돼지입니다. 그래서 먹을 복 식복이 참 많고 성질 더러운 게 또 돼지의 성향이고 10번 20번 잘 참다 한 번 터지면은 아주 폭발을 해서 머리에서 대글박에서 땀이 줄줄 흐르는 게 이 돼지띠의 성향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성격도 급하기도 하지만 사람을 좋아해. 사람을 또 좋아하고 사람도 늘 외롭고 늘 고독한 운명이 또 많이 들어있고요. 그러나 또 늘 마음을 또 다쳐 상처를 많이 받고 그리고도 또 사람을 찾아 전라도 말로 속창시가 없는 게 <laughs> 돼지띠의 성향이고 이렇게 사람에게 용서를 잘하고 배려를 잘하고 또 이해를 하고 넘어가려고 하는 억지로라도 내가 이렇게 해서 사람들과 잘 지내야겠다는 그런 선한 마음을 가진 게 이 돼지띠의 성향입니다. 그래서 음력으로 다 4월생은 이렇게 공을 많이 들여야 되고 또 충돌하고 부딪히고 내가 가다 가다가 이렇게 사람으로 인해서 금전이 깨지는 수이기 때문에 누구에게 돈을 주면 돈이 날개가 달려서 날아가더라. 이렇게 쪽집게 보살은 또 4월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7월생입니다. 7월생들은 비는데 장사 없다고죠. 많이 공들여라. 금전 재물복, 식복, 먹을복 타고난 이 돼지가 많이 빌어야 된다. 손이 닳도록 빌어라. 어디 가서 절에 가서도 빌고 부처님 앞에 가서도 빌고 또 교회 다니시는 분들은 교회 가서도 많이 하느님에게 빌고 또 그 자연 신에 가서도 이렇게 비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 명을 이어가더라. 공을 들여야 된다. 이렇게 쪽집게 보살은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음력 9월생, 음력 9월생들이 착하지요.
그런데 이제 남들에게 배려를 너무 많이 하다가 등짝에 칼이 들어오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음력 9월생들은 금전을 주면 금전이 다 날아가니 의리 빼면 시체죠. 그 의리를 빼라. 저는 이렇게 의리를 말뚝을 빼라, 이렇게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9월생 잘 될 수 있고 흥할 수 있으므로 그 의리를 내가 바로 설 때까지는 그 의리를 빼라. 그래야 금전이 날아가지 않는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신해생의 10월생 천복만복이 많이 들어있지만 이 10월생들이 음력 10월에 가서 몸수로다가 조금 고생할 수 있고 또 구설을 좀 탈 수 있고 금전을 준다면 금전이 날아가고 모르는 사람에게 접근하는 사람을 조심하라. 누가 소개를 하더라도 모르는 사람을 소개할 때 조심하라는 말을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10월생들은 내년 또 건강을 좀 이렇게 잘 관리할 필요가 있고, 10월생은 입 안에 혀암이고 잇몸 질환 또 기관지를 좀 조심하라는 말을 점검을 잘 해서 가야 된다. 10월생은 꼭 병원에 한번 신세질 일이 있다. 이렇게 쪽집게 보살은 말씀을 드리고, 돼지띠가 기관지 결핵을 정말 조심을 해야 되고요. 돼지띠가 부부운이 희박해요. 그래서 고독살이 침범을 하는 경우가 많고, 내년 1월, 2월 달에 돼지가 망신살이 또 들어온다는 거 한 번 더 찝어드리고, 망신살 뻗치면 진짜 대굴박에서 땀이 줄줄 나. 눕자니 힘들고 들자니 깨지는 이런 수잔이 오니 입 조심하시고 모르는 사람은 조심하는 게 좋다. 운이 좋을 때 항상 잘해야지, 운이 나쁠 때는 이래도 깨지고 저래도 깨져. 근데 운이 좋을 때는 희한하게 뭐를 가져와도 그게 금전이 되기도 해요. 근데 운이 좋을 때는 어디에서 중고품이나 중고 옷을 가져오지 않는 게 좋다. 운이 좋을 때 헌옷 가져오면 거기에서 동티가 난다거나 쇳덩이 하나 들고 왔는데 중고로 하나 이런 야시장이나 어디 경매에서 받아서 들어왔는데 그게 동티가 나면 내 운이 찰카닥 땅으로 박아져 버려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내가 그 운도 못 받아먹는 격이에요. 그래서 앞 일을 운을 봐 순풍에 돛달 거를 내 스스로 한번 잘못해서 내가 헛지랄하는 인생이 되고 인생 소비하는 빠꾸로 가는 그런 인생이 될 수 있다. 그래서 헌옷 무조건 나쁜 건 아닙니다. 거기 라벨에다가 임금왕자 쓰면 되는 거고요. 그러나 쇠나 나무는 굉장히 조심해야 된다. 운이 좋을 때 더 발복해야 하고 열심히 노력해야 되고 잠 2시간만 덜 자라. 쪽집게 보살은 이렇게 말씀을 드려. 그래서 내년 1월 2월에 헛지랄 하다가 남녀 만난 분들 소송으로 돈 물어줄 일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 그러니 너무 탐하고 계시는 분들 조심하셔. 길게 가다가 꼬리가 밟힌다. 그래서 개망신에 쫓겨난다. 헛지랄하는 남녀 명심하시라. 이렇게 쪽집게 보살이 오늘 말씀을 드렸고, 4월생, 7월생, 9월생, 10월생이 금전복도 타고났고 또 재물복, 식복, 먹을복 타고났어요. 또 이분들이 임대업을 해도 괜찮다. 손재주도 좋아요. 복을 타고났기 때문에 내가 열심히 빌고 내가 단으로 다지고 잘 될 수 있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더 발복할 수 있기 때문에 더 더 더 더 더 마음을 가라앉히고 명상을 하는 것도 좋고 스트레스 안 받게 하는 것도 좋고 남의 오지랖에서 남의 죽든가 말든가 내 똥이나 잘 닦어. 네 똥이나 되지 알았냐? 신해생 되지. 특히 네 똥이나 잘 닦어. 남의 똥 걱정하지 말고. 알았죠? 그래서 꼭 어제도 잘 됐다고 전화 한 통 받았습니다. 서울에 계시는 분 김경희 여사님 화이팅 하시고 오늘 쪽집게 보살이 또 이렇게 신해생 잘 될 수 있기 때문에 신해생에 대해서 또 이렇게 찝어드렸으니까 더 자세한 건 찾아오시고 좋을 때 한 번씩은 찾아가서 점검 받는 것도 똑똑하고 지혜로운 사람이다. 오늘 쪽집게 보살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복을 타고난 월생은 4월, 7월, 9월, 10월생이 지금 현재 복을 크게 가지고 타고 났다 하고 말뚝을 꽝꽝꽝 받겠습니다.